사는 게 힘이 들어서 사연도 나름 많았소. 창밖으로 불어오는 외풍도 심했던 날들. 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한빛티비는 네, 머리를 잘랐는데요. 한빛티비는 네, 스케줄 방송 많이 하시는 거 아시죠? 더 글로벌해진 한빛티비 시작합니다. 한빛티비 이월에 라비던스님들 스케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한빛티비가 좋았다면 한빛티비 팬카페도 있으니까요. 후원 링크가 있으니 후원 부탁드립니다. 네, 이월 라비던스님들 스케줄인데요. 이월 이십삼일 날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올스타전에서 네, 열 시 삼십 분에 어, 방송하니깐요. 꼭 본방 사수! 네, 그 다음에 네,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네, 사일 팬텀레터, 팬레터 오후 여덟 시에 이월 이십사일 롯데 콘서트홀에서 예매가 가능한데요. 네, 인터파크 티켓도 예매가 가능하니깐요. 요거 네, 가격 정보입니다. 육만 원에서 십사만 원이네요. 네, A석이 육만 원입니다. 어, 공연 시간이 백이십 분인 거고요. 네, 한 회만 하네요. 오후 여덟 시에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콘서트 롯데 콘서트홀이 네, 장소고요. 음, 예매 가능 시간은 전일 십칠 시부터 전일 열한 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네. 기존 십이월 공연에서 연기가 된 거죠. 네, 지금 라비던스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저는 라비단이고요. 네, 그리고 황건하님, 존노님, 고영열님, 김바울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팬텀싱어 준우승을 하셨고요. 또 작년 십일월 구일날 첫 데뷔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굉장한 포부를 담고 있으시고요. 어, 다양한 장르를 기반한 네 분이기 때문에 신선하고 새로운 음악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라비던스님들 국보급 보이스 항상 응원합니다. 네, 음, 아무래도 또 <clears throat> 어, 뭐 여러 가지를 재해석하고 어, 슬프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담아낸 곡들을 많이 어, 노래하시는데요. 네. 아무래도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가 네, 라비던스님들 이월 소식을 전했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빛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